행복이라는 게 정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걸 갖고 책을 쓴 사람이 있어요. 행복의 조건이라고. 행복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건에 있더라는 거예요. 조지 베일런트 교수라고 그 하버드 대학의 정신과 교수예요. 안정적이고 어, 스테이블한 결혼 생활을 한 사람이 제일 행복하더라는 거예요. 부부관계가 제일 중요하더라는 거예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예, 교육이에요. 교육. 평생 공부하는 사람이 안 하는 사람보다 행복하더라. 그냥 책을 읽고 새로운 정보를 늘 받아들이고 이런 사람이 행복하더라는 거예요. 살다가 보면 실패할 수 있어요. 부도가 날 수도 있고 이혼할 수도 있고 사별할 수도 있고 안 좋은 일이 있잖아요. 그럴 때 마약이나 술이나 담배에 탐닉하지 않고 종교든 아니면 좋은 멘토든 뭐 좋은 동반자가 있든 그렇게 해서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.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. 이제 세 가지가 인간관계죠. 나머지 네 가지는 전부 건강이에요. 하루에 한 시간 운동하는 사람. 음. 그 다음에 담배는 마흔 전에 끊는 사람. 술은 일주일에 두 번 이하로 먹는 사람.